안녕하세요. 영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와 비하인드를 소개하는 정브라더스 무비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작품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킹덤의 프리퀄 킹덤 아신전입니다. 킹덤 아신전은 스타 작가 김은희의 좀비 사극 킹덤의 스페셜 에피소드이자 프리퀄 격이다. 킹덤 아신전은 조선을 뒤엎은 비극의 시작인 생사초와 아신의 이야기를 그린다. 킹덤 시즌2 마지막 북녘 땅 압록강에 어떤 자가 조선 팔도에 생사초를 보급했다고 한다. 배두나 연기의 의녀 서비와 주지훈이 연기하는 세자 이창은 역병의 원인인 생사초의 비밀을 추적하기 위해 북방으로 향했다가 아신과 맞닥뜨린다. 안개가 자욱하여 엄혹함이 느껴지는 숲속에 아신은 생사역들을 잡아놓고 있었다. 이렇게 킹덤 시즌2의 끝에 아신 역으로 전지현이 특별 출연하며 끝을 맺었고 아신전이 시작되었다. 아신은 세종 31년 사군육진 개척 당시 조선과 야인을 잇는 부족인 성저 야인의 후계로 그 부락에 살던 소녀이다. 아신은 병환으로 죽어가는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 엄한 국법으로 100년간 사람의 출입이 통제되어 사람이 들지 못한 폐사군의 산에 오르고 그곳에서 생사초를 찾게 된다. 아신은 국경지역에 무자비한 도적 파저위에 의해 일가족이 몰살당하고 원한을 품게 된다. 바로 북쪽 경계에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살아가던 성저야인 아신은 생사초의 비밀과 가장 근접한 인물이다. 아신전에는 시즌2에서 생사역과 맞서 싸웠던 박병은이 열연한 민치록이 북방의 경계를 지키는 군관으로 다시 등장하며 아신과 얽히고 설킨 이야기를 풀어낸다. 어린 아신 역할은 영화 미스백으로 얼굴을 알린 아역배우 김시아가 맡는다. 킹덤 시즌1과 2가 극도로 정돈된 궁궐의 아름다움 속 끔찍함을 묘사했다면 킹덤 아신전은 거대한 자연에 묻힌 잔혹함을 영상으로 구현했다는 것이 특징이다. 킹덤 아신전의 실제 촬영은 제주의 울창한 숲에서 이루어졌다. 킹덤 아신전에서는 김은희 작가의 상상력으로 탄생한 좀비 호랑이, 즉 생사역 호랑이도 킹덤 아신전에 대한 기대를 모은다. 김은희 작가는 생사초를 초식동물이 먹고 먹이 피라미드의 포식자인 육식동물이 먹고 나면 무시무시한 creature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다른 주인공 호랑이 캐릭터를 탄생시켰다라고 말했다. 킹덤 시리즈로 새로운 장르의 도전에 호평받은 김은희 작가는 생사초는 대체 어디서 왔고 누가 조선에 퍼뜨렸는지, 또 시즌2 엔딩을 장식한 아신은 누구이고 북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김은희 작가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프린이 자연스럽게 조선 북방에 관심을 두게 되었는데 그곳에 사군육진이란 구역이 100년 가까이 사람의 출입을 엄금했다는 기록이 있었다. 거기서 생사초가 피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서 집필을 시작했다라고 설명했다. 김은희 작가는 또 전지현이 아신을 연기한 데 대해 전지현 씨의 굉장한 팬이다. 스펙트럼이 넓은 배우라고 생각한다며 전지현이 연기한 아신은 아픔을 간직했지만 겉모습은 강하고 위험해 보이는 무사 느낌이 있었으면 했다라고 했다. 특히 김은희 작가는 아신은 애초 전지현을 염두에 두고 만든 인물이라고 했다.
김 작가는 전지현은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으로 불리우지만 영화 암살이나 베를린에서 어둡고 아픔을 간직한 캐릭터를 연기한 것도 너무 멋있었다라고 밝히며 안쓰럽기도 하지만 동시에 강하면서도 위험해 보이는 아신을 너무나도 잘 연기해줬다라고 했다. 전지현 씨가 안 해주실까봐 조바심을 냈지만 결국 오케이 해주셔서 감사했다라고 밝힌 적이 있다. 전지현은 나 역시 워낙 킹덤 시리즈와 김 작가님의 팬이라 좀비로라도 킹덤에 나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큰 역할을 주셔서 영광이라고 화답했다. 김 작가와 킹덤 시리즈로 계속 호흡을 맞추고 있는 김성훈 감독은 김 작가님은 이야기의 화수분인 것 같다. 말을 만도 한데 더 깊어지고 풍부해졌다라며 이 짧은 시간에 가장 완벽한 글을 완성하신 것이 존경스럽다. 다시 태어나면 김은희 작가의 남편 장항준 감독으로 태어나고 싶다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다. 김성훈 감독은 킹덤 시즌1, 킹덤 시즌2 1화, 킹덤 아신전을 연출했다. 김성훈 감독이 이전에 연출한 영화로 유명한 것은 끝까지 간다, 그리고 터널이 있다. 김성훈 감독이 데뷔를 하게 된 것은 애정결핍이 두 남자에게 미치는 영향이라는 백윤식, 봉태규 주연의 영화였다. 제목에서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겠지만 거하게 말아먹었다. 당시에는 김성훈 감독 본인은 재밌다 생각하여 만들었지만 6개월 뒤에 다시 보고선 부끄러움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한다. 참고로 킹덤 시즌2 2화부터의 감독은 영화 모비딕, 특별시민의 박인재 감독이다. 킹덤 시즌1 총 제작비는 200억 원이었고 시즌2 편당 제작비는 30억 원이었다. 김은희 작가는 사실 넷플릭스가 없었다면 킹덤은 제작이 불가능한 작품이다. 잔인한 수위의 사극, 좀비물의 제작비 때문이다. 라고 한 적이 있다. 김성훈 감독과 김은희 작가는 킹덤과 함께한 3년을 행복한 시간이라고 했다. 김은희 작가는 그동안 행복한 시간이었다라며 시즌 10까지 하고 싶다. 이렇게까지 간섭을 하지 않아도 되나 생각했다. 의견은 주지 않고 돈만 준다라고 말했다. 김성훈 감독 역시 협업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새로운 시도에 대한 편견이나 장애물이나 두려움 없이 넷플릭스는 항상 우리의 우군이 됐다라며 고마움을 전했다. 김은희 작가는 아신의 이야기가 시즌3에 들어가는 것보다 스페셜 에피소드로 들어가는 것이 더 흥미진진할 것 같아서 이렇게 기획했다라고 밝힌 적이 있다. 김성훈 감독 역시 시리즈물보다 분량이 짧아 보다 밀도 있고 완성도가 높다며 스페셜 에피소드가 킹덤 시리즈를 오래 이어갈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며 넷플릭스와 킹덤 시리즈에 대한 의견을 언급했다. 김성훈 감독은 킹덤 아신전은 북방의 광활함, 거대한 침엽수림에서 나오는 색채 등 킹덤 시즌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또 다른 세계의 아름다움을 담을 수 있었다라고 킹덤 아신전에 대해서 전했다. 오늘 소개드린 킹덤 아신전의 비하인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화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